부모님의 채권을 승계받아서 채무자에게 추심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는 소송 절차 없이 쉽고 간단하게 상속 및 승계를 받는 절차는 과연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이런 고민을 돈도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고려해도 안 될 때는 이성훈 티비, 선불 없는 무료 의뢰 이성훈 티비.
안녕하십니까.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채무자에게 돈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채권자분의 개인적인 사정이나 또는 주변 환경 변화에 따라 채권을 승계하는 절차가 정말 많이 이루어집니다. 자, 예를 들어 채권자분의 몸이 아프거나 불편하신 상황에서는 채무자를 상대로 힘든 추심 활동을 하기란 어렵겠죠. 사실상 추심이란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채무자의 집이나 사업장 등에 방문을 하고 또 핏대를 세워가면서 독촉과 협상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채무자가 돈을 주지 않는다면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 공공기관을 다니면서 서류를 발급하고 또 법원에 들어가는 각종 신청 서류를 작성해서 접수를 하기도 하죠. 또한 채무자 재산에 대한 압류 및 유체동산 집행 등을 하기 위해서는 집행 현장을 돌아다니는 수고스러움도 감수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 보니 채권자분들 중에 연세가 많으시고 또 거동이 불편한 분들 같은 경우는 채무자를 상대로 추심 활동을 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채권자분을 대신해서 가족분들이 채권을 승계받아 채무자에 대한 추심을 이어가곤 하죠. 특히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유가족분들이 어떻게 채권을 상속 및 승계를 받아서 채무자에게 돈을 받아내야 할지 몰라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예를 들면 부모님이 힘들게 또 한평생을 고생하면서 모은 돈을 채무자가 가져가서 주지 않고 있다면 당연히 유가족분들이 채권을 승계받아서 돈을 받아내야 하겠죠. 부모님이 수많은 고통을 견디면서 힘들게 소송을 하고 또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돌아가셨다고 해서 채무자에게 받을 그 채권이 사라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채권자분이 사망을 했을 때 상속인분들이 간단한 절차만을 가지고 채권을 승계받아서 채무자를 상대로 어떻게 추심을 이어나갈 수 있는지 바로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채무자에게 추심을 하기 위해서는 승계집행문을 발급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돌아가신 부모님이 받아두신 채무자에 대한 판결문 등의 집행 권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가족분들이 채무자를 찾아가서 무작정 돈을 내놓으라고 할 수는 없겠죠. 아니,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채무자 입장에서도 느닷없이 채권자의 가족들이라면서 모르는 사람들이 찾아와 돈을 달라고 하면 정말 당황스러울 뿐더러 응할 이유도 없기 때문에 큰 다툼이 생길 것입니다.
자, 그렇게 채무자와 합의가 되지 않아서 이제 법적 절차를 진행하려고 해도 망인, 즉 돌아가신 분의 서류를 발급할 수도 없기 때문에 법원에 무슨 신청조차 하기도 힘들겠죠. 혹시 그런 상황에서 어째저째 편법을 사용하여 신청을 한다고 해도 향후 배당 절차 또는 추심 절차에 참여를 해서 돈을 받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법원은 이런 분쟁을 막기 위해서 민사집행법 삼십일 조에 따라 승계집행문을 발급받을 것을 법으로 정하고 있죠. 채권 채무관계에서 권리관계의 공권적인 확정과 신속하고 확실한 실현, 그리고 명확하고 또 안정성을 위해 집행권한을 가진 채권자의 지위를 승계한 자는 승계집행문을 따로 부여받아야 된다고 법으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자, 또 어떤 경우는 채권자분이 채무자를 상대로 압류 등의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도중에 사망한 경우도 있겠죠. 그럴 때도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야 제삼 채무자에 대한 추심을 요구할 수도 있고 또한 추심의 소를 제기할 수 있는 권능, 즉 권리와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신청 절차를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그냥 법원에 간단하게 신청을 해서 고인이 가지고 계시던 판결문 등 집행권원 뒤에 승계 집행문 한 장만 덧붙이는 일이라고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럼 두 번째는 승계 집행문을 받기 위해선 법정 상속 순위와 상속 비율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채권도 당연히 돌아가신 분의 재산이기 때문에 상속 지분에 따라 승계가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 민법 제천조에 따른 법정 상속 순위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우선 일 순위 상속인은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입니다. 여기서 피상속인이란 쉽게 돌아가신 분을 말하죠. 그리고 직계 비속이란 돌아가신 분과 아래쪽 수직으로 혈연관계에 있는 자녀와 손자, 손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순위 상속인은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입니다. 그럼 돌아가신 분의 위쪽 수직으로 혈연관계에 있는 부모, 조부모 분들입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분은 민법 천삼 조에 따라 일 순위 그리고 이 순위 상속인과 공동상속인이 됩니다. 같은 순위라는 말이겠죠. 자, 그럼 가장 흔한 예로 상속인이 배우자 한 분과 자녀 두 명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속 순위가 동순위라면 당연히 모두의 상속 비율이 같겠지만 배우자의 경우는 영 점 오, 즉 오십 퍼센트를 가산해 주게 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채권을 법정 상속 비율에 따라 받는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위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배우자인 어머니는 오십 퍼센트를 가산해서 일 점 오, 그리고 자녀분들은 각각 일, 일이 되겠죠.
그래서 상속 비율은 일 점 오 대 일 대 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향후 계산을 하기 편하도록 소수점 이하의 비율은 없애주는 것이 좋겠죠. 그럼 거기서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많이 나오는 것처럼 법정 상속 비율은 삼 대 이 대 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상속분 전체의 분모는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칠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배우자인 어머니의 전체 상속분을 분수로 표시한다면 칠분의 삼이 되겠죠. 그리고 자녀 두 분은 칠분의 이, 또 칠분의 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쉽게 이해가 되시나요? 돈을 받는 추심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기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알아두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채권자의 상속인분들이 채무자에 대한 강제집행을 실시하기 위해서 받은 승계집행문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서 보시면 우리가 위에서 알아보고 또 계산을 한 것처럼 각 상속 지분에 따라 비율이 나눠진 것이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는 신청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법원에 승계 집행문을 부여해달라고 하는 신청서 양식입니다. 준비 서류는 망인의 제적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기본증명서, 입양관계 증명서, 친양자 입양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말소된 주민등록 초본 등 다양하고 많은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서류는 동사무소에 가시면 쉽게 발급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발급 절차 및 각종 양식은 돈도 블로그에도 업로드 해둘 테니까 무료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로 실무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상속인분들이 승계 집행문까지 발급을 받으셨다면 돌아가신 분의 소원대로 채무자에게 추심을 해서 돈을 받아내야겠죠. 그런데 채무자에게 연락을 하거나 또는 찾아가서 돈을 한 번에 다 주면 천만다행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채무자를 상대로 법적 절차를 진행해야 될 것입니다. 자, 하지만 귀찮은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간단하게 채무자 통장에 압류를 신청하거나 또는 유체동산 집행 신청 등을 한다고 해보죠. 자, 그런데 아까 보셨다시피 승계 집행문에는 상속인들에 대한 지분이 각 비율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 상속인들 전원에 대한 서류를 발급하고 또 첨부를 해서 신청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매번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마다 수많은 시간과 비용 그리고 귀찮을 정도의 불필요한 일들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속인분들 간에 잘 협의가 된다면 처음 승계 집행문을 신청할 당시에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통하여 한 명에게 주는 것이 추심을 하기에 가장 편합니다. 자, 혹시나 상속 지분으로 받은 경우라면 한 분에게 증여를 해서 채무자에 대한 법적 절차 및 추심 절차를 진행해도 되겠죠. 그에 따른 방법은 상속인분들이 증여계약 및 채권 양도양수 계약서를 작성하십시오. 그리고 양도인이 채무자에게 통지를 하고 그 후에 배달 증명원을 발급한 뒤 법원에 승계 집행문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증여를 받으신 분이 단독으로 모든 채권의 권리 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돈을 받는 과정에서도 복잡한 부분이 많이 없어지겠죠. 자, 오늘 알아본 채권에 대한 승계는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을 하게 되고 또 우리 주변에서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돈도는 채권자 여러분들이 추심을 할 때 필요한 다양한 정보와 그리고 실제 추심 현장에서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신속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렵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일오구구에 이오구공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 모든 돈도의 직원들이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채무자 앞으로 아무런 재산도 없고 또한 수많은 채무로 인해서 악성 신용불량 상태가 되어 있는 채무자를 상대로 돈을 받아내는 방법입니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